함진규TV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함진규입니다. 아직 함진규TV 구독자가 아니신 분은 화면 아래 구독 버튼과 좋아요 꾹 눌러서 함진규TV를 응원해주세요. 더 유익한 내용으로 여러분께 보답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은 해외여행 갈 때 환전하는 것이 번거롭다고 느끼신 적이 있으십니까? 또는 해외에서 신용카드 사용 후 과도한 수수료 청구에 당황하신 경험이 있으십니까? 이런 문제들이 곧 역사 속으로 사라질지도 모릅니다. 지금 전 세계 결제 시스템은 중대한 변곡점을 맞이하고 있기 때문입니다. 그동안 투기 자산으로 여겨졌던 가상화폐가 이제는 실물 경제에서 실제 결제 수단으로 빠르게 자리를 잡고 있는데요. 특히 스테이블 코인은 국경을 초월한 여행 결제 시장에서 그 가능성을 본격적으로 보여주고 있습니다. 가상화폐 성장 흐름이 단순한 기술적 진보를 넘어 글로벌 경제 질서에 직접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는 것이죠. 가상화폐는 2009년 비트코인을 통해 처음 등장한 이후 블록체인 기술을 바탕으로 탈중앙화된 금융 네트워크를 구축하며 꾸준히 성장해 왔습니다. 2025년 2월 현재 전체 가상화폐 시장의 시가총액은 약 3조 5천억 달러에 이르렀습니다. 그중 비트코인의 시가총액만도 1조 7천억 달러로 한국의 코스피와 코스닥을 모두 합친 전체 주식시장 시가총액을 넘어서는 수준입니다. 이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은 단순한 가상자산이 아니라 글로벌 자산시장에서 무시할 수 없는 핵심 자산으로 자리 잡은 셈입니다. 하지만 오늘 우리가 주목해야 할 대상은 따로 있습니다. 바로 스테이블 코인입니다. 스테이블 코인은 미국 달러 같은 법정 화폐에 1대1로 연동되어 가격의 변동성이 낮고 실시간 송금과 저비용 거래가 가능하다는 특징을 가지고 있습니다. 최근 야놀자 리서치가 발표한 보고서에 따르면 한국의 소규모 무역거래 중 약 10%가 이미 스테이블 코인으로 이루어지고 있으며 브라질, 터키, 나이지리아 등 신흥국에서도 스테이블 코인이 암호화폐 유입의 30 내지 40%를 차지하고 있다고 합니다. 그만큼 실용성이 입증되고 있는 셈이죠. 정책적 흐름도 무시할 수 없습니다. 도널드 트럼프 대통령의 재선 이후 미국은 가상화폐를 단순한 민간 자산이 아닌 국가 전략 자산으로 격상시켰습니다. 트럼프 대통령은 연방정부가 보유한 비트코인을 공식적으로 전략 자산으로 선언했고, 암호화폐 작업 그룹을 통해 스테이블코인 법제화를 본격 추진하고 있습니다. 여기에는 미국의 재정 전략도 연결되어 있습니다. USDC, USDT 같은 스테이블코인 발행사는 미국 국채를 대규모로 보유하고 있습니다. 이는 스테이블 코인이 미국 재정 운용에도 일정 부분 기여하고 있다는 의미입니다. 결국 미국은 중앙은행 디지털 화폐를 발행하지 않더라도 스테이블 코인을 통해 달러의 글로벌 패권을 디지털 영역으로 확장할 수 있게 된 것입니다. 여행 산업을 볼까요? 스테이블 코인은 네 가지 면에서 여행 결제의 혁신을 이끌고 있습니다. 첫째, 환전이 필요 없는 국경 없는 결제가 가능하고, 둘째, 0.1% 이하의 낮은 수수료, 셋째, 실시간 송금과 결제, 넷째, 블록체인 기반의 보안성과 투명성입니다. 실제로 일본에서는 우루라 코인을 도입하고 관광지 NFT 프로젝트를 운영 중입니다. 태국은 NFT 기반 관광 인센티브를 제공하고 있고, 두바이는 고급 호텔과 쇼핑몰의 40% 이상에서 비트코인과 이더리움을 결제 수단으로 허용하고 있습니다. 유럽 역시 미카 규제를 통해 명품 브랜드와 공항 면세점에서 가상화폐 결제를 허용하고 있죠. 숙박업에서는 블록체인 기반의 수수료 없는 예약 시스템도 등장하고 있습니다. 이는 기존 신용카드 결제 시스템과 비교했을 때 비용 절감 효과가 매우 크다고 합니다. 물론 도전 과제도 있습니다.
테라 USD 붕괴와 같이 고정된 가치를 잃어버리는 depegging 사례, 명확한 법적 보호장치의 부재, 그리고 국가별 규제 불균형은 여전히 해결해야 할 과제입니다. 특히 달러 기반 스테이블 코인의 확산은 한국 같은 비달러권 국가의 통화 주권을 약화시킬 수 있다는 점도 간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스테이블 코인이 여행 결제 방식에 미치는 영향은 장기적으로 긍정적일 수밖에 없습니다. 연간 1조 달러 규모의 국제 송금 시장에서 수년 내에 20% 이상을 가상화폐가 차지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옵니다. 이 경우 여행객은 환전 없이 결제할 수 있고 여행업체는 비용을 절감하며 경쟁력을 강화할 수 있게 됩니다. 이제 우리나라와 같은 비달러 국가는 보다 전략적인 대응을 해야 합니다. 예컨대 국내 금융기관이 자체 스테이블 코인을 발행해 동남아 지역에서 활용한다면 이는 달러 유입 효과는 물론 미국 국채 투자 재원 확보라는 추가적인 이점도 기대할 수 있습니다. 결국 스테이블 코인은 단순한 기술이 아닙니다. 여행 결제의 혁신, 글로벌 금융 질서의 재편, 그리고 디지털 시대의 새로운 질서를 상징하는 매개체로 작용할 가능성이 높습니다. 한국 또한 이 흐름에서 뒤처지지 않고 선제적 대응을 통해 디지털 통화의 미래에 발맞추어 나가야 할 것입니다. 감사합니다.